참네.
너무 변태스러워서 놀랐어.
나도, 나 진짜 설마 했다.
<laughs>
설마 했어.
진짜, 이 정도로 변태스러울 줄이야.
어디?
<clears throat> 강맹이 만들었다.
쥐돌. 아, 그 이거, 아야, 밸런스 안 맞아. <laughs> 이거 여기 붙었어.
<laughs> 그럼 맨 끝에 빼고 그냥 가운데로 몰아.
지금 밸런스가 안 맞잖아. 아, 여기, 이렇게, 여기 두 개 했어야 되는데. 아, 참 별거.
다시 해, 다시 해. 나갔다가 다시 해.
아니, 그냥 해요. 뭘 또 다시 해. 아, 진짜. 아, 아, 웃겨. 아, 씨, 콧물 뿜어.
야, 이거, 어디요?
네.
걔 누구야?
뭐야?
살층이 누구냐, 걔.
걔한테 맞아 죽어요.
티아멧인가?
뭐야, 이거 너무 하드코어 아니야?
걔한테 맞아도.
아, 씨.
근데 다른 방에서 그렇게 해서 깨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미.
어, 진짜? 몇 번의 시도를 했을까? <laughs>
그렇죠. 근데 드럼이 다 있어야 돼요, 8구층에서.
벌써 드롭이 만났습니다. 네.
근데 구속으로 죽어요, 다른 애들.
아, 진짜?
얘네들한테도 잘못 맞으면 죽으니까 조심하고.
아씨, 제발.
아홉, 아홉,
하나님, 제발, 아버지, 아버지, 여기.
<laughs>
세. 아주 세.
아,
이렇게 찍어. <laughs>
아.
컴퓨터
5콤, 5콤만 해도, 나도 내 한계가 5콤인가 봐. <laughs> 잘 안 돼.
손가락, 근데 손가락 이거 은근히 많아요, 4개라서.
그래? 아, 맞다.
리더 프레임으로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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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진짜. 아, 펑펑.
어허. 너 지금 무시한 거야?
<laughs>
아, 웃겨.
회복의 의미가 없어.
와.
어, 그거 되게 체력 많네? 아, 장난 아니다.
그러니까요. 제 파티 이거 만도 안 되는데.
어.
어, 진짜? <laughs>
<laughs> 육성이 너무 안 돼 있어가지고.
에. 아, 붙었어. 괜히 붙였다. 어허.
오, 또 들어가 있구나, 그래도.
이래야지.
제가 형보다 1세 못해요. 이 세계에서.
야, 삐 하나 먹였잖아.
약간 그 최대가 아니면 좀 보기가 그래요.
너도 그러고 있구나.
<laughs>
역시, 정신병 환자들은 어쩔 수가 없어.
쓸 데는 없지만 최대로 해놔야 될 것 같아요.
응. 해야 돼, 해야 돼.
<laughs>
꼭 해야 돼.
야, 지금 최 목표가, 바스파 목표가 그거잖아. 강메이 4마리.
그거는 좀 변태가 아닐런지.
그렇게 하면은 매턴 계속 스킬 쓸 수 있으니까
네. 네. 알고 있어요. 근데,
근데 약간 핵심 딜러가 근데 약간
좀 힘들지.
음.
뉴비가 딸리잖아요.
안 쓰면 되지 뭐. 근데 이렇게 해놓고 지옥 뽑으면 끝장이잖아.
죽어요. 이걸로 그 실컷 내면 죽어요.
아, 7컵 쉽냐고.
아, 두 턴이니까 가능해.
<laughs> 아, 정말.
여기보다 사실 다음 층의 문제라서.
그래?
다음 주 왠지 3턴으로 나와줄 것 같아.
어,
와, 진짜 했어.
쉽다고. <laughs> 태세 변화. 실금 쉽다고. 제발 3성, 3성, 3성!
여기서, 드롭,
3성! 어, 나이스.
스킬, 바스 하나 써요.
2턴이면 그나마.
그래, 쓰자, 쓰자.
어차피 다음에 빼시면 돼.
아끼다 똥대, 아끼다 똥대.
그리고 2에 맞추면 아마 죽을 거예요.
그래.
36배니까.
어, 아, 씨.
어.
아, 나 또 긴장했나봐. 하나님이시여, 제발. 제발, 하나님. 아, 제발. 아, 하나님, 하나님, 우와.
야, <laughs> 역시 직구.
진짜.
역시 신자야, 나는.
깼다, 깼다. 깼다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깼어요. 지금,
근데 무게 너무 많은데?
세 개.
유비 쓰면 되게 좋아요.
유비야?
하나, 둘, 셋.
암드롭 많아요, 지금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50.
아니요, 적절해요. 적절해요.
해, 이거지.
어.
네, 이제 발사해야 돼요.
이것도 써도 되죠?
다 써야지.
네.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죽어요.
어차피.
아, <laughs> 그렇구나. 아, 나 4A야, 이거. 아, 씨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
지금 주작 증가했어요, 2초.
아, 진짜?
2초 주작 증가했어요.
셋, 일곱, 열, 13개.
침착하게 돌려요.
2A 3개 맞출 수 있네.
어, 에이씨.
문제는 그거지, 이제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경거망동하지 마.
마지막.
아,
3, 4, 5, 6.
제발. 제발. 아, 아.
아, 그래도 괜찮아요, 이 정도면.
어.
깼어.
진짜 깼다, 진짜. 와,
취한다, 취해.
와.
아,
진짜. <laughs>
됐어, 됐어.
진짜 깬다, 와.
이거 하나 더 빼볼까? 아, 안 돼. 하나 더 빼면 안 돼.
하나 더
아, 그러면 찐이 안 돼.
오바야, 오바야.
빼면 없어, 없어, 없어.
어, 안 돼, 안 돼.
안 돼.
이거 어떻게 정지하지? 아.
눌러서.